청주 옥산의 자이아파트에 사는 어느 백수 노총각의 이야기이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셨어요. 네. 빨래 좀 돌리고 있어가지고 청소를 하고 있어가지고. 네, 들어오세요.
손님 대접할 생각보다는 세탁기로 가는 호철 씨.
아, 너무 각을 심하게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예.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예. 항상 그리고 상표 안 보이게.
예전에 여자친구분이 좋아하셨나요? 싫어하셨나요? 이런 모습 보고.
아, 이런 것 때문에 헤어졌어요. 이런 모습이 좋아서 만난 사람도 있었는데 결국은 이런 행동 때문에 또 헤어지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냥. 이래야지 마음이 좀 편해요, 제가.
어? 저 휴지 뭐예요, 이거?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휴지, 아, 휴지가 왜 여기 있어?
아, 이거 뭐? 아, 휴지가 왜 거기?
아니, 아니, 죄송해요. 아니, 아니, 휴지 빼주세요. 휴지 빼주세요. 휴지 빼주세요. 아니, 안 돼, 안 돼.
마누라랑 지지고 볶고 살 필요 없다.
뭐 얻으실래요?
너무 정리가 잘 돼 있는데?
아, 그거는 버릇이에요. 습관이에요, 습관. 진짜 그거는 상표가 항상 보여야 되고.
와, 이거 그냥 이렇게 놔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 아유, 씨, 그렇게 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항상 오, 오, 오와열을 맞춰서 이렇게 놔야지 좀 안정감이 생기는 거거든요.
아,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아, 이거 누가 휘었어 이거. 씨. 이렇게 상표도 똑같이 보면 이거 튜나, 튜나 이렇게 맞춰서 놔야 되거든요.
그 재미없는 영상들 이 방에서 편집했나 보다.
편집이 진짜 쉽지가 않네요.
몇 시간 정도 하세요?
십 분짜리 찍으면 최소 열 시간은 걸려요.
다 들어있는 거예요, 술들?
그 여행 다니면서 면세점에서 한두 병씩 모은 것들, 그리고 부탁해서 사온 것들. 옛날에 한참 좀 잘 나갔을 때, 아, 옛날에 그래도 뭐 가게도 한 두 개 운영했었고 직장 생활도 한 십삼 년 했었고 돈을 좀 괜찮게 벌었긴 했는데 그때 좀 흥청망청 돈을 썼었죠.
잘 나간 적이나 있으세요? 와, 여기는 무슨 방이에요?
피규어를 좀 모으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피규어 먼지 제거 좀 할게요.
옷 벗은 여성 캐릭터 위주로 모으고 있는 호철 씨.
피규어가 여성 캐릭터가 굉장히 많네요.
네. <laughs> 또 나 남자다 보니까
잘 닦으세요, 부인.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오해하지 마시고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먼지 제거하는 거예요, 먼지에.
일하셨을 땐가요?
예, 이랬을 때 티벤저스라 그래서 치킨 튀기는 그런 <laughs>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본 건데
가스비가 한 달에 이만 팔천 원 나온다는 얘기 듣고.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오셨는데 또 너무 없어 보이면 그럴까봐 오늘 좀 보일러를 좀 틀어놨어요, 조금.
지금 공기청정기가 두 개 같은데, 아니, 몸에서 좀 냄새가 맡나요?
네네네. 사람들이 오면 항상 호레비 냄새가 난대요. 그래서 일부러 두 개를 갖다 넣는 거예요, 사실은. 분리수거를 좀 해야 돼서 배달 음식 먹고 맨날 뭐 맥주 먹고 소주 먹고 뭐 <laughs> 이런 거죠 뭐.
뭐 들었어요?
혼자 어디론가 가는 백수 노총각. 그를 한번 따라가 보았다.
그냥 먹을만 합니다. 체인점인데 먹을만 해요. 뭐예요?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 이거 확인을 눌러야 가는구나. 확인.
서빙 로봇에 흠칫 놀란다.
좀 이따 됐어. 스무 명에서 뭐 열다섯 명 이 정도 들으면 대화가 끊겨요. 대화를 계속 하고 싶은데 할 말도 없고, 그러니까 뭐 계속 헛소리만 하는 거예요. 혼자서 떠들어대니까.
헛소리가 일상인 호철 씨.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부동산 좀 가보려고요. 상가 관리 차원에서.
시간 때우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그냥. 아, 안녕하세요. 아,
부동산 사장님은 호철 씨에게 별 관심이 없는 듯하다.
네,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세요. 안녕하세요. 싼 거로 그냥 두 잔 주세요. 네. 아무리 저 백수지만은 커피는 한 잔 마십니다. 그래도. 아, 뭐요? 아, 안 시켰어요. <laughs>
아유, 서비스로 드세요. 돈도 없어서 쌍커피 드시면서.
아, 아 서비스예요?
아, 네. 이천백 원짜리 두 개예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제가 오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자꾸 이 서비스를 하나씩 줘요. 음, 맛있네요. 소세지가 살아있어. 음. 근데 형님도 되게
먹어보란 얘기도 안 하고 혼자 빵 두 개를 다 먹는다.
겁나 좋아해. 슈퍼챗 좀 싸주세요. 슈퍼챗 이천 원.
서비스까지 얻어먹고 강제로 후원을 요구한다.
원래 드라마를 즐겨보세요?
틀어놓는 거죠. 본다기보다는 그냥.
네, 또 어디 외출하시나 봐요?
기봉이 형님이 아씨 데리러 오라 그래가지고 그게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자기가 차 타고 오면 되는데 자꾸 오라 가라는 거 사람 솔직히 귀찮잖아요. 도움을 받은 게 많아서 그냥 의리로 가는 거죠. 아유, 아, 그냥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아유, 괜히. 아, 요거는 좀 잘라주세요. 예. 형님 안녕하십니까? 나이스 샷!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순한 양이 돼버린다.
형님 이거 도금 아니에요? 근데?
아, 이거 오십 돈 도금 가짜.
아, 제가 드릴게요.
맹순이 인사했어? 맹순아, 여기 친구 왔다, 친구.
그러면 저기 거기 가실래요? 옥산 옥산 식당 그거 뭐야?
저기 먹어, 삼겹살.
그러니까 거기.
삼겹살 같은 거.
어, 그게 먹으세요?
결국은 중국집.
맥주 하나만 주세요. 네.
싼 걸로 주세요, 싼 거.
싼 거.
<laughs> 알았어.
먹을만해. 사장님 저기 영상에 올릴 건데 그 만두 좀 하나 해주세요.
아니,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그래, 그 저기 만두 달라 그러면 어떻게 해.
떠주지 마시고. 아, 몇 명인지 몰라. 얘기하면 안 돼.
<laughs> 그 찍먹이 뭔지 알아?
저는 알죠.
뭔데?
찍어 먹는 거, 구워 먹는 거 다 알죠.
어, 부먹은?
요새 젊은 사람들이 쓰는 용어들은. 네?
얘가 젤레가 아니야, 진짜. 아니, 찌양이라시.
형님 좀 아껴 드세요. <laughs> 아, 좀씩 드세요. 비싼 거예요. 아껴 드세요.
오늘 기봉이님하고 뭐 같이 생방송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괜찮으시겠어요?
근데 형님이 좀 재밌으면은 사람들이 오래 있는데 사람들이 자꾸 나가요. 근데 형님이 쏘가내기 해갖고 그 한 잔이야?
한잔이야?
어, 호철님이 안 내세요?
아, 제가 좀 어려워가지고 이십일만 원 나왔어요.
어, 맥주, 아유.
와, 와, 씨.
얼마 안 나왔네.
확인 들어가야 되니까.
잘 먹어서 좋잖아?
네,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들고 먹는 걸로다가 해서.
혼자만 무알코올로 방송 준비를 한다.
포도, 포도 준다 그래. 야, 이거는 어디 나이트에서 가져온 거야? 나, 이거 킹덤.
아니 형님 사온 거예요. 비싼 거예요. 네.
네가 좋아하는 콘돔이랑 비슷하네, 이거는 생긴 <laughs> 콘돔.
나는 왜 안 불렀냐고 연락하려다 내가 누굽니까? 스마트 레인님 누구십니까?
스마트.
제가 잘 몰라.
양아치, 양아치 아니야, 이거?
이거는 이거는 뭐.
제 미, 미니어처입니다. 미니어처.
안녕하세요. 저는 씨이오 기봉이로 활동하고 있는 시봉이에요.
활동하고 안녕하세요. 백노총각, 백수노총각으로 활동하고 있는 백노총입니다. 아니 나 광고도 한 번에 안 들어와요. 광고가. 와, 씨.
안 들어오지, 그러면 너, 아니, 너 같으면 들어오겠냐?
<laughs> 올해까지는 한 이백만 원까지 버는 게 목표입니다. 네.
이백만 원? 일 년 동안 이백만 원?
아니요, 매달. 뭐.
<laughs>
<laughs> 아니, 엄명란이에요?
여보세요? 예, 그, 옥산에 리버 자이파크.
리버파크 자이 어디 가실 거예요?
예, 여기, 그, 청주역 쪽이거든요.
이렇게 백노총의 하루가 마무리되어 간다.
청주역, 청주역 근처.